안녕하세요. 직업 찾아준 남자 사주파랑 기파랑입니다. 예, 오늘은 계해일주 여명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다시피 그냥 봐도 엄청 신강해 보입니다. 엄청 신강해 보이는데 게다가 이제 간여지동입니다. 간여지동. 자, 간여지동이 왜 이제 그 가중치가 높을 수밖에 없는가? 이것은 이제 투간이랑 통근이라는 개념을 적용을 했을 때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많은 술사들이 적용을 안 하고 그냥 보는 경우가 많은데 합충이랑 이제 포함해서 투간 통근까지 같이 봐야 비로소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온다라고 기본적으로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무엇이다? 기본적으로 이제 계해일주인데 천간에 이제 계수랑 임수가 다 있고요. 뭐 지지에 이제 해수랑 자수가 모두 있으니 당연히 무엇이다? 투간 통근은 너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이고요. 게다가 무엇이다? 어떠한 이제 월지 유금입니다. 6월생이니까 월지 유금에 따라서 어떤 금생수에 따라서 한층 더 뭔가 강한 힘을 받게 됩니다. 어떤 이제 통근이라는 것은 같은 오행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넓게 본다면은 자신을 생하는 오행까지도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6월생 어떤 이제 월지 유금에 따라서 수의 기운은 한층 더 금생수에 따라서 크게 기운을 받는다. 그리고 무엇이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시지 같은 경우 이제 술토잖아요. 술토. 그러니까 무엇이다? 신유술 어떤 방함에 따라서 어떤 이제 유술합금, 유술합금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이제 금으로 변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음기가 굉장히 많은 사주임을 먼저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무엇이다? 굉장히 신강한 사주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름 오행까지 포함을 했을 때 과연 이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타났는데요. 자, 수비겁이 기본적으로 많은 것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수비겁이 이제 많다. 이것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금인성이나 어떤 목식상의 어떤 미약함, 비중조차도 굉장히 미약하게 만들어버리는 뭐 그런 이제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능동은 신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생각은 이제 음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능동하면서 신강, 그러니까 음기신강하죠. 음기신강, 이제 음기신강한 사주의 어떤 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무엇이다? 또한 이제 이거 사실상 아예 재성이 없죠. 지지, 뭐, 그러니까 뭐죠? 지장간뿐만 아니라 이름에서도 재성, 화재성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재관이 없죠. 거의. 자, 무재사주, 무관사주에 가까운 타입, 이제 무재사주는 너무 확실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임비식으로 이뤄진 경우는 결국은 무엇이다? 어떤 개인적으로 독립적으로 일해야 되는 그런 결과가 이제 나타난다. 그래서 어떤 독립적으로 일할 수 있는 자유로운 어떤 직업, 그리고 이제 1인 사업가, 뭐 이제 프리랜서, 뭐 어떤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아가야 되는 방법이다. 그래서 약간 이제 개인 방사형 그래프에서 개인의 어떤 그래프가 이제 많이 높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워낙 이제 흔한 타입이긴 합니다만 역마, 활동은 역마라 그랬고 인기는 도화라 그랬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이제 이 활동이란 인기 그래프가 이제 두 개 다 같이 높다, 적절하게 같이 높은 경우가 사실 가장 흔하거든요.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뭐 그런 직업으로 보통 이제 세상에 많은 존재하는 직업들이 뭐 그런 경우가 이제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좀 흔한 어떤 그래프의 어떤 직무, 그러니까 뭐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여러 사람을 만나다니는, 그러니까 이게 꼭 이제 오프라인일 필요가 없고 이제 온라인도 포함이에요. 온라인도 포함이다 보니까 이분은 이제 실제로 소셜미디어 관련돼서 이제 일을 하고 있거든요. SNS 분야에서 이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네트워킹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이분에게 잘 맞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비겁이라는 것은 친구, 동료, 뭐 가족, 하여간에 뭐 패거리 뭐 이렇게 이제 뭐 보통 해석을 하는데 일종의 네트워킹입니다. 뭐 협동조합도 그중 하나가 포함이 되겠는데, 어쨌든 네트워킹이 기본적으로는 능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교류하는 이제 뭐 그런 식의 어떤 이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자신의 어떤 직업적성을 잘 살린 것이 이분에게는 기본적으로 좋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무엇이다? 타겟팅을 봤을 때는 유년, 이제 어린, 뭐, 그러니까 미성년자하고는 이제 뭐 인연이 없어요. 본인이 안 좋아하실 테니까요. 청년, 젊은 사람들과의 인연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까 뭐 약간 뭐 20대 중에서도 좀 약간 어느 정도 좀 직장인에 든 어떤 이제 쉽게 말해서 어떤 이제 직장인이니까 뭐 신입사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이제 뭐 중간 관리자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어떤 이제 고위 관리자, 그러니까 어떤 열심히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하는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일을 하시면 참 좋겠다라고 또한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십이운성의 관점에 봤을 때 건록이랑 재앙이 유독 높아요. 자, 건록이랑 재앙이 높다는 것은 무엇이다? 이것은 이제 건록이라는 것은 내가 뭔가 마음먹은 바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하는 것이고요. 재앙이라는 것은 무리를 거느려서 내가 통솔하고 관리하고 이끄는 리더십의 어떤 이제 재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뭔가 무엇이다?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을 이끌고 어떤 하나의 어떤 커뮤니티를 형성을 해가지고 자신이 거기에 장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들을 이끌고 어떤 트렌드를 형성해 나가는 그런 의미의 어떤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분이 직업 설계를 하면 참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분석, 자기 자신이 뭔가 이제 뭔가 뜻한 바를 이제 밀고 나가고 또한 여러 사람들과 함께 가면서 자기 자신의 영향력, 굉장히 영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계수 비견이잖아요. 계수 비견. 자, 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엇이다? 약간 사람의 어떤 이제 좀 약간 정신적인 측면이나 좀 은밀한 측면 부분들을 이제 많이 터치한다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무엇이다? 기본적으로 어떤 사람들을 이제 약간 온라인에서 실제로 이제 일을 하고 있는 게 좀 맞는 게, 수라는 것은 어떤 이제 감춰져 있잖아요. 어둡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뭔가 감춰진 형태 속에서 이제 은밀하게 이제 일할 수 있는 뭐 그런 형태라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업종을 그렇게 뭐 온라인 쪽으로 잡은 것은 상당히 잘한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제 계수라는 것은 조금 더 감춰지고 은밀한 사람들의 어떤 정신을 다루는 분야와 또 이제 인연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분은 이제 어떤 소셜미디어와 관련된 뭐 부분과 인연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자, 비견이라는 것은 어떤 이제 겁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어떤 협력적인 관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러니까 겁재가 약간 다양한 사람들 만나면서 좀 공격적이고 약간 경쟁적으로 어떤 사람과 소통을 한다라고 한다면, 비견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어떤 견줄기, 어깨를 견준다는 뜻하는 것이니까 자기 자신의 어떤 사람, 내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서 그들과 어떤 거대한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쪽 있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신만의 어떤 세력을 구축하는데 굉장히 능한 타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온라인에서 소셜미디어를 활용을 하는 것이 이분에게는 굉장한 강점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 건록지랑 재양지까지 받쳐주고 있으니까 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적성과 흥미를 살리면 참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 측면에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운 그래프를 또 봐야겠습니다. 자, 운 그래프를 본다고 했을 때는요, 뭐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초년에는 다소 좀 기운이 좀 미약합니다. 어떤 이제 쏠려 있는 기운이 많다는 얘기죠. 어떤 초년에는 좀 약간 기세가 미약하다가, 자, 이제 26세를 기점으로 해서 20년 동안 46세까지 굉장히 이제 악셀을 이제 밟기 시작합니다. 힘을 내가지고 정말 다양한 어떤 많은 것을 이뤄내고 성취하면서 여러 가지 일도 해보고 세력을 이제 구축을 하게 됩니다. 구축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안정기, 어떤 중흥기를 이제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 후로 이제 46세, 66세까지는 자신의 어떤 전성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구축한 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을 누리는, 그러니까 그것을 안정하고 공고화시키는 것을 통해서 그렇게 누리다가 그 후에는 무엇이다? 어떤 이제 좀 이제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서 자기 자신의 어떤 정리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좀 더 이제 자리 잡고, 그러니까 공고화된 것을 이제 지켜가는 이제 그런 어떤 여생을 보내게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간단한 이제 대운 그래프를 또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지역적인 그래프가 있죠. 그래서 지역적인 그래프를 통해서 무엇이다? 지역 방향을 통해서 나 자신에게 필요한 것, 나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이제 신강하잖아요. 신강하니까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억부용신의 관점을 봤을 때는 이제 약간 신강, 이제 신강한 것들, 인성이랑 비교하면 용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용신이 될 수가 없고요. 자, 조용신에서 관점을 봤을 때는 금수가 목화보다 우세하잖아요. 그러니까 금수가 당연히 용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분도 무엇이다? 신약한 식재관에다가 목화, 이렇게 양기 목화가 결국은 용신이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식상생재, 이제 식상생재가 안 이루어지고 있는데 식상이랑 재성, 목화, 식상, 재성이 무엇이다? 이분에게는 억부용신이자 조후용신, 하여간 이제 너무 빼박인 확실한 용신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분의 경우는요, 어떤 이제 양기의 어떤 신약한 기운을 기본적으로 이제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런 관점을 봤을 때 지역적으로 보면은요, 자, 당연히 무엇이다? 목은 동쪽이고요. 이제 남쪽은 화죠. 화는 남쪽이니까 어떤 이제 기본적으로 남쪽에서 지금 가장 안정적인 어떤 그런 그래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평균적인 관점에 봤을 때 훨씬 일단 높으면 좋은데 무조건 일단 이제 서쪽은 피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제 요 잠시간에 요 때만 이제 서쪽에서 좀 약간 이제 엄청 좀 빛을 발하는 일이 있을 겁니다. 이때만 서쪽에서 잠깐 뭐가 있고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이분은 좀 정착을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이제 이게 거주지 기점이 아니라 어떤 사업장 기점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어떤 거주지만 이제 크게 이제 상관이 없이 어떤 사업장, 사업 영역으로 봤을 때는 이분은 무조건 남쪽에서 이제 자신의 영역을 이제 구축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남쪽으로 가는데 이왕이면 동남쪽이 좋겠습니다. 동남쪽이면 정말 베스트가 되겠고요. 근데 잠시간에 어떤 이때 약간 변곡점 내지 어떤 변화의 시기, 이때는 좀 약간 이제 서쪽에서 좀 더 크게 뭔가가 이제 있을 것입니다. 서쪽에서 크게 뭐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때의 경우에는 이제 잠시 서쪽에 머물면서 새로운 경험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는 남쪽에 정착해서 자신의 영역을 구축을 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오늘도 무엇이다, 음기의 어떤 신강한 사주를 살펴보았습니다. 음기의 신강한 사주를 살펴보았는데, 자, 이런 경우는 어떤 특히 수의 기운을 잘 살려서 본인이 어떤 이제 온라인상에서 어떤 영역을 구축하는 어떤 비겁의 기운으로 이렇게 적성의 흥미를 잘 살리고 있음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무엇이다, 어떤 지역적인 부분까지도 잘 보완을 하게 되면은 어떤 쏠린 사주의 어떤 그런 단점도 이렇게 장점으로 변화시킬 수가 있겠다. 이런 사례도 있음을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